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은 이 만병통치약으로 소문난 삼백초 효능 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아직은 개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죠. 이 삼백초는 삼백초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풀이며 습지에서 주로 자생하는 식물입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중국과 일본에 주로 분포하고 있으며 잎과 꽃, 뿌리가 백색이라 붙여진 이름인데 꽃이 필 무렵 꽃 밑에 있는 두세 개의 잎이 하얗게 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키는 일 미터 정도까지 자라며 잎의 길이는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꽃잎이 없는 것이 특징이며 꽃은 유월에서 팔월 희고 작은 꽃이 수상꽃차를 이루면서 줄기 끝에 많이 달려서 피고요. 열매는 칠월에서 구월에 둥근 색깔을 맺는데 익으면 위에서 갈라집니다. <clears throat> 씨는 각 실에 대개 한 개씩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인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소변을 시원히 보게 해주며 방광염에 효과적입니다. 방광은 우리 몸의 소변을 저장하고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장기입니다. 이러한 방광에 염증이 생길 시 자주 소변을 보게 되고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배뇨를 하더라도 시원함을 느끼지 못하고 이 아랫배의 통증을 느끼기도 하며 우리 몸의 이뇨작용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삼백초는 우리 몸의 수분대사를 원활히 시켜주며 항염증 효과와 염증으로 인한 열을 해열해주고 통증 완화 효과로 인해 방광염에 특별한 도움을 줍니다. 이 삼백초 잎과 줄기의 에탄올 추출물과 분획물로 항균 활성 실험 결과 균 증식 억제가 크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방광염에 걸리는 주 원인은 주로 세균에 의한 감염인데 이 삼백초의 항균 작용으로 인해 방광염 예방에서 치료까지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 천구백팔십육 년 이 중국과 한국의 전 매스컴을 이 떠들썩하게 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중국의 한국인 교포 한의사인 박순시 씨는 이천여 종의 약초를 두루 연구 실험한 끝에 그중 이 삼백초를 주재료로 만든 치료제가 항암제로서 놀라운 작용이 있는 것을 알아내고 임상 실험을 한 결과 불과 반년 만에 말기암 암 환자 팔십 명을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시키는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아, 소름, 소름 끼치네요. 또한 이 삼백초에는 항산화 효능이 있는 퀘르세틴, 타닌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평소 꾸준히 섭취해 주시면 활성산소로 인한 각종 질병과 세포의 산화 및 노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며 이 퀘르세틴 성분은 유방암, 폐암, 대장암, 위암과 같은 각종 암 예방에도 아주 좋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염증과 또 당뇨로 인한 백내장의 효과가 있는데요. 동물 실험에서 이 삼백초에 함유되어 있는 하이페린 성분을 일부러 염증을 이-, 일으킨 다음 투여한 결과 일주일 만에 증상을 완전히 개선시켰습니다. 이 성분은 기침을 멈추게 하는 효능도 가지고 있고요. 당뇨병에서 흔히 망막이나 신경 손상을 일으키는 이 기전인 포도당의 전환을 차단하는 작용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뇨병성 백내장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어, 최근 연구를 보면 <clears throat> 삼백초 추출물은 아토피 피부염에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고 있는데요. 아토피 피부염을 일으키는 쥐에게 삼백초 추출물을 팔 주간 투여하였더니 염증을 일으키는 이 체내의 반응을 억제시켜 피부의 염증은 물론이고 각질 등의 아토피 피부염으로 인한 여러가지 증상이 거의 소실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 비만과 심혈관 질환이 있는데요. 이 삼백초 달인물을 오랜 기간, 오랜 기간 동안 이 돼지에게 투-, 어, 투여한 실험에서는 고지혈증이나 비만의 원인으로 지적되어 심혈관 질환의 원인으로 여겨지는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현저히 낮추는 결과를 보였고 근육에서 지방의 함량도 줄었습니다. 따라서 삼백초는 비만이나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도 효과적인 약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돼지가 살이 빠지면 안 되는데요. 어, 그리고 이 폐의 열을 내리고 <clears throat> 진액을 보충해 줍니다. 폐의 열이 비정상적으로 많을 경우 열로 인해 폐의 진액이 손상될 가능성이 크며 나아가 기관지염이나 폐렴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갈증과 함께 가래나 기침이 나고 호흡이 불편해지며 가슴이 답답한 증세를 호소하기도 합니다. 삼백초는 폐의 열을 풀어주며 수분대사를 원활히 하고 항균작용, 항염증 효과와 더불어 가래를 삭혀줘 이러한 증세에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음, 찾아보니까 이 삼백초로 난치병을 치료한 사례가 많은데요. 이 고질적인 두통, 고혈압, 만성 변비, 기관지염, 악성 무좀, 심장병, 비만증, 중풍으로 인해 인한 이 보행 및 언어장애, 악성 여드름, 만성 피로, 습진, 피부병, 이 화상 등이 삼백초를 먹거나 짓지어 붙이는 방법으로 나았다는 기록이 있었고요. 정력이 좋았다는, 어, 보고도 있습니다. 아, 또 고혈압 치료가 있는데요. 음, 삼백초 백 그램에는 삼천오백 밀리리터의 아주 많은 칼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륨이 많다는 감자보다도 열 배 정도 많은 수치예요. 이 칼륨은 혈압을 올리는 영향을 주는 나트륨을 체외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압을 내리는데 큰 효력을 발휘하고요. 또 소변 배설을 촉진하여 몸이 붓는 부종이나 소변 곤란 증상을 완화시켜 줍니다.
아, 그리고 삼백초에 함유되어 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변비와 숙변을 제거하고 수용성 탄닌 성분은 유해한 박테리아와 체내에 쌓인 중금속을 배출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한방에서도 이 삼백초가 소독, 해독 효능이 있어 이를 이용해 왔다고 합니다. 우리 여성분들한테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이 삼백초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자궁 기운을 강화시켜서 생리불순이나 자궁출혈, 자궁염, 냉대하 등의 부인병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나 이 자궁이 아래로 처져 있는 여성분이라면 삼백초를 달인 물로 찹쌀밥을 지어서 먹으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방간 치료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농촌진흥청은 미국 버지니아 커먼웰스 의과대학과 공동연구로 국내 자생식물 삼백초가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에 효과가 있음을 인간 간세포로 실험으로, 어, 밝혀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어, 지방간 질환은 바이러스, 알코올, 약물, 유전에 의한 간 질환을 제외한 원인을 모르는 간 질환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근데 가장 흔한 만성 간 질환의 원인이 되지만 현재까지 치료약이 없는 설정입니다. 여기 삼백초가 좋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또 효과가 있는데요. 이 한약 진흥재단 연구 결과 삼백초 추출물 이백 밀리리터를 류마티스 관절염 유발 동물에 투여한 결과 실험 동물의 다리 부종과 홍막 및 무릎 부위의 염증세포 침입을 효과적으로 억제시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삼백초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예, 칠월에서 팔월에 채취하여 햇볕에 잘 말려서 사용합니다. 잘 말린 삼백초 십오 그램을 칠백 씨씨 물에 달여서 아침 저녁으로 복용하면 됩니다. 어렵진 않죠. 또 잘 말린 삼백초를 분말로 만들어 이 된장국이나 나물무침 등에 넣어 먹어도 좋고요. 효소로 만들어 섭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효소로 만들 때는 이 삼백초와 설탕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 육 개월 이상 기간 동안 이 발효시켜 걸러주면 됩니다. 주의사항 알아보겠습니다. 이 한의학에서는 비위가 허하고 냉한 사람은 삼백초를 섭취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특별하게 이 삼백초의 부작용에 대한 기록이나 언급은 없어 비교적 안전한 약초에 속합니다. 다만 이 삼백초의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너무 오래 복용하거나 또 과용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삼백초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이 축농증이나 코가 막히고 답답할 때 이 삼백초를 달여 이 콧속을 세척하면 이 코막힘과 동시에 세균도 죽이는 아주 좋은 약초예요. 참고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